염태영 수원시장은 십육 일 올해 수원시정 방향을 경제, 사회, 주거, 교통, 환경, 교육, 문화복지 등 일곱 개 분야 무지개 복지로 제시하고 더 따뜻한 복지 수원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염 시장은 이날 시청 중회의실에서 열린 민선 오 기 마지막 해 신년 기자간담회에서 신뢰를 바탕으로 시민과의 약속을 완성한다는 의미의 신의성지로 시정에 임하는 각오를 대신하며 시정 추진 방향을 설명했습니다. 이어 올해 특례시 법제화를 이뤄 백만 도시 위상에 맞는 행정서비스 원년을 만들겠다며 자신감을 보였습니다. 염 시장은 또 공직자 청렴은 수원의 얼굴이자 경쟁력이라며 건설 현장 시민 모니터링단 구성 등 청렴수원 플랜 이 점 영으로 현재의 청렴도 최우수 등급을 넘어 청렴도 일 위 도시를 만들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.